1993년 세계적인 농구스타 마이클 조던이 은퇴했습니다. 많은 농구 팬들이 은퇴 소식에 당황하였고 도대체 왜 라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1991년부터 1993년 3년 연속으로 NBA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린 마이클 조던의 갑작스런 은퇴에 팬들은 슬퍼했으며 NBA 농구 대스타인 동시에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의 은퇴에 사람들은 염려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NBA의 인기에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염려. 평소 야구를 좋아하던 마이클 조던의 메이저리그 도전에 의아함을 느꼈기에 염려가 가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계 최강의 농구 실력을 가지고 있는 슈퍼스타가 아버지의 죽음에 충격을 받아서 농구를 은퇴한다는 사실은 이해가 되지만 이제 야구를 하고 싶다라는 것이 팬들에게는 의아함과 동시에 야구를 농구만큼 잘할 수 있을까라는 것이 당시 팬들의 생각이었습니다. 마이클 조던, 그는 누구인가? 1984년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을 졸업한 마이클 조던은 시카고 불스에 입단합니다. 그의 현란한 농구 기술은 NBA 농구에서 꽃을 피웠고 1986년 플레이오프에서 보스턴 셀틱스와의 경기에서 63점을 몰아넣으며 당시 래리버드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실력에 당시 LA 레이커스의 매직 존슨은 현란하지만 서커스 농구라며 폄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농구 실력은 가속화되어 시카고 불스의 연승을 만들어냈고 1991년부터 1993년까지 NBA 우승을 3회 연속 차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의 농구사에 큰 아픔이 찾아왔습니다. 1993년 우승 후 당시 마이클 조던의 아버지인 제임스 조던이 길거리에서 피살되어 그 슬픔을 견디지 못한 마이클 조던은 1993 시즌을 끝으로 농구를 은퇴합니다. 그리고 농구를 은퇴한 마이클 조던은 메이저리그에 도전합니다. 하지만 마이클 조던의 야구 도전은 1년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한마디로 95년 모두의 기대를 안고 NBA로 복귀하였습니다. 이후 그의 상징과도 같은 시카고 불스에서 또 세 번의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99년 은퇴 발표 이후 2001년 워싱턴 위저즈로 극적으로 복귀하였고 총 3번의 은퇴 선언과 시카고 불스와 워싱턴 위저즈의 두 개 팀에서 23번의 백넘버를 달고 활약하였습니다. 23번의 백넘버는 농구 선수들이 원하는 백넘버가 되었으며 특히 르브론 제임스가 23번의 백넘버를 달았다는 것이 마이클 조던의 위상이 대단하다는 것을 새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나는 실패하는 게 아니라 9,000번의 방법을 발견한 것이다. 그중 하나가 성공한 것이다. 성공은 어떤 날 주어지는 것이 아니며 매일 노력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결과이다. 실패하지 않는다. 단지 10,000가지 방법을 발견했을 뿐이다. 나는 항상 이길 준비를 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내가 질 준비를 한 상태로 경기를 치르는 것은 없었다. 내가 이룬 것은 항상 개인 노력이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함께 승리를 이룰 수 있는 팀이었다. 마이클 조던의 명언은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매일 발전하는 모습을 자신에게 주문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우리가 배워야 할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마이클 조던은 이기는 방법에 대해 누구보다 고민하고 누구보다 열심히 준비하였고 결국 그는 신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성공은 매일 노력하고 매일 준비한 사람에게 오는 것이라는 것을 마이클 조던의 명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우리 세대뿐만이 아니라 이후 세대들에게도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는 것을 그의 플레이를 통해 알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우리는 매일 살아가면서 발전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일과 우리가 도전하고 성취하고 싶은 일들에 큰 성공을 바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마이클 조던의 명언을 보며 내일을 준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의 동기부여 마이클 조던이었습니다.